안녕하세요. 오늘 컴퓨테이셔널 디자인 강의 자료 같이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하는데요.
네, 좋습니다.
특히 그 디자인 데이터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음, 핵심이 되는 벡터랑 곡선 개념, 여기에 좀 집중해 보려고요.
네, 그게 중요하죠.
복잡해 보이지만 그 기본 원리를 좀 파헤쳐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이 자료들을 보면 어, 프로그래밍 기초부터 시작해서요. 디자인 데이터를 직접 다루고 결국에는 이제 자신만의 데이터 구조까지 만들어서 실제 문제 해결에 적용하는 뭐 그런 과정들이 잘 나와 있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특히 오늘 얘기할 것 중에선 벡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모든 기하학적 조작의 뭐랄까 근간이 되는.
아, 근간.
네, 마치 외국어 배울 때 문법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문법이요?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근데 자료에서 파이썬 코딩 능력도 중요하다고 하던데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게 핵심인데요. 코드를 막 처음부터 완벽하게 짜는 게 목표는 아니고요.
네.
기존 코드를 좀 읽고, 어, 이해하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조금씩 수정해서 쓸 수 있는 능력.
아, 수정해서 활용하는 능력.
네, 뭐랄까 영어로 엄청 유창하게는 못해도 중학교 수준으로 기본적인 의사소통은 되잖아요. 딱 그 정도 느낌인 거죠.
그렇군요.
네, 이 정도 이해력이면 디자인 데이터 다루는 첫걸음을 뗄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아하, 그리고 벡터가 정말 핵심이라고 하셨잖아요. 우리가 보는 막 복잡한 곡선이나 surface 이런 것들도 결국엔 벡터 연산이 들어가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그 예를 들어 브이알이피라고 부르는 복잡한 쓰리디 형태 있잖아요.
네, 경계 표현 방식이요?
네, 그런 걸 다룰 때도 결국엔 가장 작은 단위인 점, 즉 위치 벡터 수준까지 분해해서 제어하게 돼요.
아, 가장 작은 단위까지.
그렇죠. 곡선 자체도 어떻게 보면 점과 점 사이의 관계, 그리고 그 관계를 나타내는 벡터들의 어떤 연속적인 흐름, 이런 개념적인 객체로 볼 수 있는 거고요.
와, 그냥 선 하나처럼 보이는데 그 안에는 훨씬 많은 정보가 숨어 있다는 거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데이터들을 뽑아낼 수 있는 건가요? 곡선에서요?
어, 곡선 위의 특정 지점이라면 당연히 그 점의 위치, 그러니까 좌표 벡터는 기본이고요.
네.
그 점에서 곡선이 나아가는 방향, 이걸 이제 접선 벡터, 탄젠트라고 하죠.
아, 탄젠트 벡터.
네, 그리고 그 접선 방향과 수직인 법선 벡터, 노멀 벡터도 있고요. 또 곡선이 그 지점에서 얼마나 휘었는지 곡률, 커버처 값까지도 추출할 수 있어요.
와, 접선, 법선, 곡률까지.
네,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곡선의 형태를 되게 정밀하게 분석하고 또 원하는 대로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이런 기본 데이터들을 다루는 걸 넘어서서 이걸 좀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더 복잡한 디자인 논리를 만들려면 데이터를 구조화하는 게 중요해질 텐데요. 여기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OOP 이야기가 나오는 거겠죠.
바로 그겁니다. OOP, 이게 단순히 코딩 기술이라기보다는요.
네.
디자인 아이디어나 어떤 전략을 효과적으로 담아낼 수 있는 자신만의 데이터 구조를 만드는 거라고 보시는 게 더 좋아요.
아, 나만의 데이터 구조?
네, 그냥 파이썬 리스트나 dictionary 같은 기본 구조만으로는 좀 표현하기 어려운 복잡한 관계들이 있거든요, 디자인에는.
그렇죠. 방식. 그게 오오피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벡터가 기본 재료고 데이터 구조화가 설계도라면 실제 결과물인 다양한 곡선 자체에 대해 좀 더 얘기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매개 변수 곡선, parametric curve가 중요하다고 하던데 그 이유가 뭔가요?
아, 네. Parametric curve는 대부분의 캐드 시스템에서 거의 표준처럼 쓰이기 때문이에요.
아, 표준이군요.
네, 이게 뭐냐면 t라는 매개 변수 하나만 딱 변하면 그에 따라서 곡선 위에 점좌표, 그러니까 x, y, z 값이 명확하게 딱딱 결정되는 방식이거든요.
네네.
마치 우리 y는 fx 함수처럼 입력값이랑 출력값이 되게 직관적이라서 다루기가 좀 편해요. 데이터를 만들고 제어하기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죠.
그렇군요. 입력값 하나로 좌표가 결정되니까 다루기 쉽다. 근데 곡선 종류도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뭐 프랙탈 곡선이라든지 벡터 필드를 따르는 곡선이라든지.
네, 맞아요. 곡선이라는 게 단순히 어떤 형태를 그리는 걸 넘어서서 정말 강력한 표현 도구가 될 수 있거든요.
오.
예를 들면 자연의 복잡한 패턴 같은 거 있잖아요. 프랙탈. 그런 걸 흉내낼 수도 있고 아니면 수집된 데이터를 가장 잘 설명하는 어떤 추세선, fitting curve를 찾을 수도 있고요.
네. 아, 데이터 분석에도 쓰이는군요.
그렇죠. 또 뭐 공간 안에 어떤 힘이 분포하는지 그걸 보여주는 벡터 필드 곡선으로 시각화할 수도 있고요.
네.
자료에 나온 예시 중에 재밌는 게 날씨가 추워지면 사람들이 편의점까지 걸어가려는 의지가 줄어든다. 뭐 이런 현상 있잖아요.
네네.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네, 그런 사회적인 데이터 변화 같은 것도 특정 곡선 함수로 모델링해서 분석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겨울 아침에 편의점 가기가 그렇게 힘들었나 봐요. 데이터로 보니까 또 새롭네요. 결국 computational design이라는 게 디자인 문제를 데이터 관점에서 다시 보고 벡터나 곡선 같은 기본 재료랑 데이터 구조화 이런 걸 통해서 알고리즘적으로 풀어가는 과정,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오늘 얘기 나눈 뭐 벡터, 곡선, 데이터 구조화 이런 개념들은 정말 그 시작점이고요.
네네.
중요한 건 이런 개념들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 자신만의 어떤 지식 체계, 지식 지도를 만들어 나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꾸준히 확장해 나가는 것.
네, 그냥 주어진 함수를 쓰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 함수 밑단에서 돌아가는 벡터 연산 같은 걸 직접 한번 구현해보는 연습. 이런 게 정말 깊이 있는 이해로 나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직접 구현해보는 연습 중요하겠네요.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요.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다루고 있는 디자인 문제를 만약에 오롯이 데이터와 알고리즘의 시각으로 다시 한번 정의해 본다면 문제에 접근하는 방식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한번쯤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